제가 계속 잠깐만요 하는 것은 이제 편집상의 애로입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은 십오 분 안에 영상이 완결성 있게 한 편이 끝내야 됩니다.
네.
십오 분 이상은 너무 지루해서. 그래서 저희 컨셉은 십오 분 만에 모든 걸 끝내자. 씨비에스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십오 분인가 그 프로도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어, 음, 음, 음,
모든 게 십오 분입니다. 예. 그 티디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 좀 조금 전에
음.
음,
우리 우송 선생님이 엄청난 화두를 던지셨어요.
음, 어, 음,
효. 그 효가 사람이 대상이 아닌 자연.
음,
자연과 효, 그 부분을 얘기하셨거든요.
네.
어떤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나 동물 세계나 식물 세계 다 자연에서 왔잖아요. 바다에 대한 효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공기, 땅, 흙에 대한 효를 어떻게 하시, 할 것인가 생각해 보면 그 답이 공자가 말했잖아요. 어기지 말라. 뭘 어기지 말라.
음.
어,
자연의 생리를 어기지 말라. 순환하는 생리를 어기지 말라.
아,
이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 풍곡 선생님? 그렇다면 우리가 가습기에 살균제를 넣어가지고 이 순환하는 생리를 어기는 것, 이건
아,
네.
하지 말라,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습기에 그 넣는 그게 살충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살균제, 살충제인데 그것을 가습기에 넣으면 안 된다고 생각할 경우에 이것을 폭넓게는 생각 왜 못해요?
살균제
농작물에 넣어도 돼요?
안 되죠.
그것이 미량이기 때문에 안 된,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미량이 쌓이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지구라는 하나의 갇힌 공간에서 계속 돌면서 어디엔가
어,
그렇죠.
쌓인다고요.
그렇죠.
어디에 쌓여? 최고 포식자에게 쌓여요.
음.
그래서 새들에게 쌓이고
인간한테.
아.
인간에게 쌓이고 태아에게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가습기 문제에서만 그, 이 문제를 논하고 그치면 안 돼요.
그치면 안 되죠. 음.
이거를 농사까지 가야 돼요.
어, 음, 음,
그래서 전 세계의 그런 화학 물질을 함부로 쓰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의식을 가져야 되지 않냐. 무의, 어기지 말라. 뭘? 자연의 순환은, 순환 이치와 생리에 어기지 말라. 여기까지 가야 된다고.
잠깐만요.
음.
그렇다면 두 분한테 제가 여쭙겠는데, 효라는 개념이 자연에 대한 효가 필요하다고 지금 역설하셨어요, 우송 선생님이.
네.
그럼 효를, 효라는 그 개념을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됩니까? 그럼 이게 리스펙 한다는 걸로 봐야 됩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는?
근데 그 시경이나 서경에 이 효라는 글자가 쓰인 구조를 보면 그 한 해 농사의 결실을 모아서, 이게 이제 그렇거든요.
예. 예.
글자 자체가
예.
네, 여기 보면 그 이제 나타낼 시자죠. 여기가 이제 제단 위에 어떤 제물을 올려놓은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이, 이 글자는 사실은 이렇게 쓰거든요.
음.
어.
이게 이제 이겁니다. 이게 예자의 원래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두라는 그 제기 아래다 곡식을 가장 좋은 결실을 놓고서 하늘의 자연에게 감사드리는 이런 예식이에요.
음,
추수감사절 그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연에서 받은 거를 자연에게 돌려주면서 감사한다는 표시예요. 이게
음,
어.
효의, 이 제사,
아, 어,
아.
제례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 출발입니다.
아.
그래서
그러면, 그렇다면 우송 선생님의 얘기가 그 맥락의 연장이 되네요.
근거가, 아니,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 근거가 있는 얘기니까,
어.
어,
아, 그 우리 돌아가신 어, 주 문왕께서 하늘에서 우리의 곡식의 향기를 맡고 내려오셔가지고 또 우리를 보살펴 주시기를 내년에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자연과 인간을 소통시키고 연결하는 것으로서의 예, 자연에 대한 감사와 리스펙트로서의 예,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굉장히 타당한 얘기라고 봅니다.
아, 어, 음, 음,
이거를 농사나 뭐 이런 쪽으로 확장을 해도 충분히 우리 시대에도, 이 시대에도 이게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음,
아.
있다.
그 그렇게 보면은요, 이건 문장을 바꿔서 맹의자가 농사에 대해서 물었는데 내가 어기지 말라라고 했다.
어, 아, 아, 어, 아, 어, 어,
뭘 어기지 말라? 일단 농사 심는 시기, 농사의, 농사의 때를 어기지 말라가 기본적으로 될 거고,
자연의 순리.
어,
뿌릴 때 뿌리고 김맬 때 김매고 거둘 때 거두고 이걸 어기지 말라가 될 거고, 크게 보면은 자연의 순리 순환하는 이치를 어기지 말라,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음, 어,
어, 무위와 연관되니까 더 그게 설득력이 있는데.
예.
자, 그렇다면 오늘날 자연순환 농법을 짓는 전통농업연구소 소장을 맡고 계시는 풍곡 선생님 생각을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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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보니까 선생님, 그, 그, 남대문이 숭례문이잖아요.
어떻습니까?
예.
그 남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인의예지에 따랐다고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인, 그 얘가 그 남쪽인가 불화란 말이에요.
예.
화잖아요. 화, 오행으로.
예, 동방, 아, 남방병력 이칠화, 예, 화기.
예, 예, 화, 화인데 그 여름인데 여름에는 얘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음.
동쪽 봄에는 인이 필요하고 여름엔 예가 필요하다.
음.
그 예를 저는 어떻게 해석했냐면, 그래서 제가 저기다 고구마를 심었는데 고구마가 여름에는 막 무성하게 자라잖아요.
음.
이게 너무 무성하면 맺히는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얘를 차려서 덜 무성하게 자라서 이세, 말하자면 금기운, 가을의 금기운을 준비해라. 저는 그렇게 해석했죠. 예라는 거는
그게
어.
어 그게 우리가 너무 왕성하고 활성하게 일하는 게 여름이지만 절도가 있어야 된다.
예.
그래야 가을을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석했죠.
하하.
어, 얘를.
어,
아, 그러면 우리 풍옥 선생님은 지금 우송 선생님이 말씀하신 자연에 대한 효, 그게 자연순환.
예. 음. 어, 저는 그거하고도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예,
자연순환이라는 게 이게 무성하면은요 망해요, 지구가. 이게 저는 절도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게 그게 동물과 식물의 관계거든요.
음,
동물은 식물을 억압하잖아요.
음,
그 무성해지는 걸 억압하는 거예요, 동물이.
어,
뜯어먹고 뭐 하면서. 근데 사실은 억압하는 것만이 아니라 동물이 거기서 뜯어먹으면서 씨를 뱃속에 넣어가지고 똥을 통해서 씨를 널리 퍼뜨려가지고 쟤를 번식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억압이지만 사실은 또 이렇게 퍼뜨려주는 거라 그게 저는 자연의 순리라
어,
음,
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천적하고도 통할 것 같아요. 천적은 괴롭히는 거잖아요.
음,
억압하는 거고. 근데 그게 있어야 이게 시스템이 작동하는 거고 그게 자연순환의 원리니까 얘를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 얘를 괴롭힘으로 억압, 억제, 예, 예, 예.
그죠? 일종의, 일종의 억제, 견제죠. 견제지만 그게 개를 위한 거죠.
음,
예. 그 저기 예전에
음,
어, 그죠?
저희가 그 강촌에 살 때요, 보리랑 밀을 심고 그래서 봄에 이렇게 돋아놨는데 그거를 닭들을 풀어놨더니 닭들이 계속 뜯어먹는 거예요.
음, 음, 음. 마, 어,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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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자꾸 못 뜯어먹게 저 그 겨우 나왔는데 그걸 뜯어먹으면 어떡해. 근데 유월 칠일 날 수확할 때 보니까 뜯어먹힌 데는 아주 잘 되고 안 뜯어먹힌 데는 비리비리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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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성하게 자라서 그럴 수 있죠.
음,
아니요.
어,
그 안 뜯어먹힌 데는 비리비리하고 뜯어먹힌 데는 무성하고도 잘 맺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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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더라고요.
음,
길항관계라고 하죠. 그걸 길항관계.
그래, 그렇죠, 그렇죠.
예, 길항관계. 예, 자연의
음,
어, 그래서 애들한테도 예를 가리키는 게 예를 안 가리키면 이 새끼들이 어?
길항관계.
컴퓨터 게임이나 하고 어? 야동이나 보고 그 뻗치는 그 젊은이 어릴 때 양의 기운이 그냥 통제불능으로 가니까
음. 음.
음,
예를 가리켜서 어? 그렇게 닭이 쪼아 먹듯이 이렇게 해야 개가 잘 사는 뭐 이런 거 아닐까.
네.
그러니까 효라는 것이 자연에 대한 리스펙,
음.
응,
그것이 자연순환을 실천하는,
음,
음,
예, 우리 문명 속에서.
음,
그래서 효는 부모 자식 간의 수직 관계의 어떤 도덕적 룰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자연까지 확대되는 그러한 것이 필요하고, 그런 컨셉이라면 오늘날에도 충분히 많은 사람들한테 설득력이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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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사실 그 저기 그 농서에 보면요, 그 시집 보내기가 있어요.
음.
대, 예, 대추나무 시집 보내기 뭐
시집 시집 보내기.
아,
그러면 이제 일월 달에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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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래, 예.
뭐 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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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돌멩이를 가지 사이에
맞아, 그, 아, 맞아, 맞아,
예.
놓는다, 예? 뭐 이런 거죠.
맞아, 맞아. 아, 아,
이게 위기감을 조성해 가지고 얘가 이제 후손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열매를 많이 맺게 하는 그거고, 왜 또 그 뭐죠?
어, 어, 맞아, 맞아. 어.
뭐를 이렇게 낫으로 베주는, 예, 베주는 거 있잖아요.
적심, 적심. 이렇게 위를 쳐주는 거야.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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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예일 수 있겠구나.
네.
하하.
그러니까 그, 근데 그게 통하는 게 뭐가 있냐면
아, 음,
음.
예라는 것은 원래 어려운 것이다.
음, 어려운 것이다.
동물의 도는 편한 것만 추구해서 아무데나 뒹굴러 자는데 사람의 예는 원래 어렵고 힘든 것이다 라고 했거든요.
음, 아, 아, 어, 어, 아, 어.
그 말이랑 통하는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들게 해야 바로 똑바로 서는 거.
그럼 선생님이 아까 해석한 예하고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이게 글자 그 자체로는.
어. 아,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그 얘기를 하다가 놓친 부분이 뭐냐면요. 지금의 농부들도 제가 이제 가평에서 그 어머니 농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머니는 그 관행농법이라고 하는데 익숙하시지만 저하고 저희 형 그다음에 며느리들이 농약을 쓰는 거를 반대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십 년 동안 농약을 안 쓰고 농사를 지으셔요.
어, 음, 음,
근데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러니까 고추 농사가 망합니다. 이게 탄저병 때문에 망하면 옆에 있는 분이 오셔갖고 그 제초제 쓰고 그, 그 농약을 써야지 이게 수확이 제대로 되는데 왜 지금 이렇게 하고 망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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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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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갖고 나중에는 그 병든 거 다 가위로 잘라내갖고 이것만 해갖고 이제 또 해가지고 그걸 먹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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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예,
저희가 십 년 동안 저희 가족들이 작은 병 하나 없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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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음,
살리는 거죠. 네, 사람을 살리는 건데 아까 얘기하시다가 이제 중단됐던 게 뭐냐면 그 가습기에 그 살균제를 넣어가지고 아이들이 죽었어요.
음, 음,
그 부모도 자기가 몰라서 애를 죽였다는 그런 그 죄책감도 있고 지금 그래서 지금 그게 문제가 되는데 이게 살릴 수 있는 것이 그러니까 서로 양보하고 서로 그 자기 몫을 내어놓음으로써 같이 이게 공존할 수 있는 이런 예, 공존을 위한 예가 결국은 필요하다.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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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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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음, 음, 음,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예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그래서 이- 저런 그런 측면에서 역시 자연에 대한 감사의 이런 마음은 그 예 기본 정신이 거기에 담겨 있지 않을까.
음, 아,
그것이 효다.
예, 이걸,
음, 아,
이렇게.
이, 이걸, 이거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이걸 놓쳐버렸기 때문에 효의 근본적인 부분을 우리가 못 보고 있었다.
아, 아, 자연의 효다, 아,
단지 인간적인 관계로만 너무 좁게 보고 있지 않았는가.
음, 아, 아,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효를 물었는데 어김이 없다, 어기지 말라고 하고 어기지 말라의 핵심은 예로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아, 아, 그렇지. 아, 그러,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연결이 되죠.
연결이 되는구나.
예, 예.
그러니까 예라는 글자를 보면은 제기 위에 풍성하게 수확한 거잖아요.
아, 아, 어, 그렇지. 음, 음, 음,
그 수확하기 위해서는 일 년 내내 어김없이, 어기지 않고 일을 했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김매에, 김매야 될 때 그늘 아래서 이렇게 탱자탱자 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음.
우리가 지금 그러고 있는. <laughs>
<laughs> 예.
그래 여름엔 김 매고 어.
우리는 공자 공자하고 놀고 있는 거야.
정작 해야 될 때 안 하고 예를 지켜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수확한 것을 그 제기해 놓고 감사하게 이렇게 하면 이 옆에 보이시자는 하늘이 그 징조를 내려준다.
아,
현대적으로 하면 농사를 그렇게 잘 지으면은 때에 맞게 잘 지으면은 비 내릴 때 비 내려주고 바람 불 때 바람 불어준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렇게 현대적으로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을 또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게
음,
예.
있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예자에 어김이 없는 것의 순환관계가 보여 담아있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아,
예, 그러니까 뭐 시나 예나 뭐 어, 이치할 때 리나 뭐 이 밟을 리 이런 실천 이 발음이 리리리 이렇게 다 되는 이것들이 갖고 있는 그 의미가 사실은 생명 생명에 대한 감사 그리고 생명의 그 종자 씨앗을 씨앗을 받침으로써 다시 내년의 농사로 또 쓰는 거거든요, 이게.
음, 아, 음, 음, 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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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어,
그러한 것이 얘 속에 들어있는데 얘가 굉장히 도덕적인 딱딱한 예로 지금 갇혀 있어 버렸다는 거죠.
맞아, 맞아, 아, 맞아.
근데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찾아냈다면 공자의 무위는 저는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음,
저는 이 중국 제가 이제 우웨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우웨이.
무의.
무위.
음,
무위가 이제 노자에서 얘기하는, 근데 하지 않음이 없는 거예요.
음, 어,
무위라는 것은.
함이 없는 게 아니라,
예, 함이 없는 게 아니라 하지 않음이 없는 그런 무위.
아, 어, 음, 예,
발음은 똑같거든요. 때를 어기지 않으면서 계속 끊임없이 하는 거죠.
음,
근데 전체적으로는 자연의 수원, 순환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아, 아,
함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무의가 무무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
예,
아.
아, 무의가.
아, 노자의 무의하고 통하는 거다.
예. 이 우웨이라고 딱 던져 놓음으로써, 근데 발음은 똑같아요.
음, 아, 어,
우웨이.
잠깐만요. 자, 그렇다면 이 효라는 것이 무위와 연관되면서 <coughs> 효가 자연에 대한 효도 있다는 것을 그렇게 정리가 되면서 이번, 이번 편을 정리하고 다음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어.